절인 배춧잎 사이사이 잘 버무린 양념을 문지릅니다. 맛있게 익기를 바라며 김치통에 차곡차곡 담습니다. 한 지자체가 7만 원으로 20kg 김장을 담아가는 행사를 열었는데 주민 신청은 금세 마감됐습니다.
홈쇼핑에서 사는 것보다는 조금 더 저렴하고 집에서는 지금 김장한 지가 꽤 됐어요.
주부에겐 간편하단 게 최고의 장점입니다.
집에서 담으면은 아무래도 뭐 양념도 다 준비해야 되고 다듬어야 되고 이제 힘들어요, <laughs> 많이. 여기는 다 완성품을 주시고 저희가 버무리기만 하면 되니까 많이 편하죠.
지자체가 직접 길러 저렴하게 내놓은 배추와 무도 빠르게 동났습니다. 올해 김장철 장바구니 부담은 조금 덜할 걸로 보입니다. 김장 비용은 20만 1,000원가량으로 지난해에 비해 5% 넘게 줄었습니다. 정부가 시장의 농산물 공급을 늘리고 마트 할인 행사를 지원한 덕에 포기당 6,000원을 넘었던 배추 가격은 3,000원대 중반으로 떨어졌고 대표 김장 재료들의 가격도 한 달 새 크게 저렴해졌습니다.